의자로 바리케이드를 쌓은 출입구를 뚫으면서 야당인 국민당 의원들이 밀고 들어옵니다.
九点零九分。
집권 민진당 의원들이 온몸을 던져 막아보지만 역부족입니다. 의장석을 차지한 국민당이 일방적으로 개회하는 순간 의장의 얼굴엔 생수가 뿌려졌습니다. 폭력 사태의 발단은 국민당이 발의한 세 개의 법안입니다. 선출직 공직자의 소환을 어렵게 만들고 헌법재판소를 제한하는 법안 등에 민진당은 물론 시민단체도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결국 국민당이 법안의 강행 처리를 예고하자 민진당 의원들은 전날 밤 의회에 난입해 회의장을 봉쇄했습니다. 양당 모두 일월 총선에서 과반의석을 얻지 못했지만 국민당이 민중당과 연합하면서 여소야대 정국이 만들어졌습니다. 의회 밖에선 민진당 지지자 수천 명이 모여 밤샘 시위를 벌였습니다. 일부 참가자는 한국의 탄핵 찬성 집회에 등장했던 케이팝